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가 며느리한테 공짜 베이비시터가 될 뻔했던 일입니다. 며느리가 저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어머니, 한 달에 30만 원 드릴게요. 서준이 좀 봐주세요. 30만 원이요? 저는 그날 밤 계산기를 두드렸습니다. 시간당 1240원. 2025년 최저시급 1,030원의 8분의 1 수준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며느리 회사로 견적서를 팩스로 보냈습니다. 금액은 월 460만 원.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저는 올해 65살 서울 노원구 상계동에서 혼자 사는 평범한 엄마입니다. 남편은 5년 전에 세상을 떠났고요. 아들 하나 있는데 지금 38살이에요. 대기업 다니고 결혼한 지는 이제 3년 됐죠. 아들 내외는 같은 노원구 중계동에 살아요. 우리 집에서 차로 딱 15분 거리예요. 저는 젊었을 때 중학교에서 30년 동안 국어를 가르쳤어요. 지금은 교직 연금 받고 남편 사망보험금으로 상계동에 작은 아파트 하나 장만해서 혼자 살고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마다 친구들이랑 수락산 등산 가고 목요일마다 중계동 문화센터에서 서예 배우러 가고 금요일마다 노원역 카페에서 친구들이랑 차 마시러 다녀요. 주말에는 상계동 성당에 가고요. 나름 바쁘게 살고 있죠. 올해 6월 초였어요. 며느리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어머니, 저희 이번 주말에 아기 데리고 집에 갈게요. 어머니 얼굴도 못 본 지 오래됐잖아요. 얼마나 반가웠는지 몰라요. 손주 얼굴 보는 게 어디 쉬운 일인가요? 저도 상계역 앞 마트 가서 아기 이유식 재료 사고 과일도 사고 그렇게 정성껏 준비했어요. 주말에 애들이 왔는데 손주가 정말 천사처럼 예쁘더라고요. 18개월 된 서준이를 제가 안고 놀아주니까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까르르 웃으면서 제 무릎에 앉아서 놀고 며느리가 그 모습을 보면서 말하는 거예요. 어머니, 우리 서준이가 어머니 너무 좋아하네요. 그때는 그게 칭찬인 줄 알았죠. 그런데 그날 저녁 먹고 나서 며느리가 슬쩍 말을 꺼내더라고요. 어머니, 사실은 제가 올해 3월에 복직했거든요. 그런데 어린이집 대기가 6개월이나 걸린대요. 지금은 베이비시터를 쓰고 있는데 한 달에 350만 원이 나가요. 벌써 3개월 썼더니 1,000만 원 넘게 나갔어요. 도저히 감당이 안 돼서요. 그래서 어머니께 부탁드리는 거예요. 당분간만 서준이 좀 봐주시면 안 될까요? 저는 그 순간 좀 당황했어요. 물론 손주니까 봐주고 싶은 마음은 있죠.
가끔 주말에 보는 거야 당연히 기쁘죠. 그런데 매일 봐달라는 건 좀 달랐어요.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그게 매일 봐달라는 거니? 네, 평일에만요. 제가 회사 갔다 오는 시간이니까. 아침 8시쯤 데려다 드리고 저녁 7시쯤 데리러 올게요. 여러분, 이게 뭐예요? 아침 8시부터 저녁 7시까지. 하루 11시간이에요. 주 5일이면 55시간이잖아요. 그때 제가 좀 난처해하는 표정을 지었나 봐요. 며느리가 바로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어머니, 저희 중계동이랑 어머니 사시는 상계동이 차로 15분밖에 안 걸리잖아요. 같은 노원구인데 뭐가 어려워요? 그러면서 덧붙이는 거예요. 제가 아침에 서준이 차에 태워서 데려다 드리고 저녁에 퇴근하면서 데리러 오면 되니까요. 어머니는 그냥 집에서 봐주시기만 하시면 돼요. 편하시잖아요. 여러분, 들으셨어요? 집에서 봐주시기만 하면 된다고요. 15분 거리가 가깝다는 게 며느리한테는 내가 왔다 갔다 하기 편하니까 어머니도 당연히 봐줘야 한다는 핑계가 된 거예요. 저는 속으로 생각했어요. 15분이든 1시간이든 나는 하루 11시간 일하는 건데 그때 며느리가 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어머니, 평일 낮에는 집에만 계시면 심심하시잖아요. 손주 보면서 시간도 보내시고 좋으시잖아요. 저는 출근해야 하니까 어머니랑 서준이랑 같이 시간 보내시면 서로 좋을 것 같아서요. 심심하다고요? 저 심심한 사람 아니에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뭐 할 일 없는 사람으로 보였나 봐요. 집에만 있는 외로운 할머니쯤으로 본 거죠. 제가 좀 불편한 표정을 지었나 봐요. 그랬더니 며느리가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아, 물론 그냥 봐달라는 건 아니고요. 제가 어머니께 용돈 드릴게요. 한 달에 30만 원 드릴게요. 30만 원이요? 며느리는 그게 큰 돈인 것처럼 말했어요. 어머니, 제 월급이 400만 원인데 지금 시터한테 350만 원 주고 있어요. 거의 월급을 다 쓰는 거예요. 어머니께 30만 원 드리면 저희도 300만 원 이상 절약되고 어머니도 용돈 받으시고 서준이도 할머니랑 있으니 좋고 다들 좋잖아요. 다들 좋다고요? 여러분, 며느리 계산법 들으셨죠? 시터 350만 원, 시어머니 30만 원, 320만 원 절약. 며느리한테는 엄청난 절약이에요. 그런데 저한테는요? 저는 그날 밤 잠을 못 자고 계산을 해봤어요. 한 달 평일이 대략 22일이죠? 하루 11시간이면 한 달에 242시간이에요. 30만 원을 242시간으로 나누면 시간당 1240원입니다.
여러분, 2025년 최저시급이 얼마인지 아세요? 1030원이에요. 시간당 1240원이면 최저시급의 12%밖에 안 되는 금액이에요. 편의점 아르바이트생도 시간당 10,000원 받는데 손주 돌보는 게 편의점 일보다 쉬워 보이나 봐요. 전단지 돌리는 것도 시간당 8,000원은 받는데 저는 전단지 돌리는 것보다도 못한 일을 하는 건가요? 저도 젊었을 때 중학교에서 30년 가르쳤어요. 돈 없는 사람 아니에요. 근데 며느리는 제가 그 정도 가치밖에 안 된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 뒤로도 며느리는 몇 번이나 전화했어요. 어머니, 생각해 보셨어요? 우리 서준이 정말 어머니 좋아하잖아요. 할머니가 봐주시면 서준이한테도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어머니, 다른 할머니들도 다 손주 봐주시던데요. 제 친구 시어머니는 쌍둥이도 봐주신대요. 제가 아침 저녁으로 데려다 드릴 건데요. 저는 그때마다 좀 더 생각해 볼게라고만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며느리가 제 집으로 불쑥 찾아왔어요. 어머니, 오늘 제가 회사에서 중요한 해외 바이어 미팅이 있어서요. 시터 아주머니가 갑자기 아프다고 연락이 왔어요. 잠깐만 서준이 좀 봐주세요. 한두 시간이면 돼요. 그렇게 아기를 딱 맡겨놓고 가버렸어요. 2시간이 지났는데 연락이 없어요. 4시간, 6시간. 저녁 8시가 넘어서 전화가 왔어요. 어머니, 미팅 끝나고 회식까지 하게 됐어요. 조금만 더 봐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일방적으로 끊어버리더라고요. 여러분, 저는 그날 밤 12시까지 손주를 봤어요. 총 14시간이요. 며느리가 데리러 왔을 때 저는 정말 화가 났어요. 지연아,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니? 미리 얘기도 없이. 어머니, 죄송해요. 근데 어차피 손주잖아요. 할머니가 봐주시는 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제가 30만 원 드린다고 했잖아요. 당연하다고요? 그날 밤 저는 결심했어요. 이 사람한테 제대로 알려줘야겠다. 저는 다음 날 바로 움직였어요. 제 친구 중에 20년 넘게 베이비시터 일을 하신 분이 있거든요. 그분한테 전화해서 물었어요. 요즘 노원구에서 베이비시터 비용이 어떻게 되니? 그분이 자세히 알려주시더라고요. 기본 시급이 시간당 15,000원. 24개월 미만 아기는 손이 많이 가니까 20% 할증. 그럼 시간당 18,000원이에요. 하루 11시간, 한 달 22일이면 242시간. 242시간에 18,000원을 곱하면 435만 6천 원. 거기에 아기 이유식 재료, 간식, 이것저것 사주는 식비가 한 달에 30만 원. 총 465만 6천 원. 저는 이걸 A4 용지에 깔끔하게 출력했어요. 박서준 전문 돌봄 서비스 견적서. 서비스 제공자 박정순, 전문 경력 30년, 전 중학교 교사. 서비스 지역 노원구 상계동 중계동. 기본 근무 평일 오전 8시부터 저녁 7시까지 11시간 곱하기 22일은 242시간. 시급 15,000원 더하기 영아 할증 20%는 18,000원. 월 기본료 435만 6천원. 식비 이유식 재료, 간식 월 30만원. 긴급 연장 근무 시간당 27,000원 야간 할증 포함. 교통비 고객이 직접 픽업과 드롭으로 면제. 월 총액 465만 6천원. 결제 방식 매월 1일 선입금. 계약 기간 최소 6개월 중도 해지 시 위약금 1개월분. 비고 15분 거리는 서비스 비용과 무관함. 그리고 며느리 회사로 팩스를 보냈습니다. 팩스 보낸 지 1시간도 안 돼서 며느리한테 전화가 왔어요. 어머니, 이게 뭐예요? 회사에 왜 이런 걸 보내세요? 저 사람들 앞에서 창피해 죽는 줄 알았어요. 목소리가 완전 떨리더라고요. 저는 침착하게 말했어요. 왜? 네가 내 서비스를 이용하고 싶다며? 그럼 정당한 대가를 지불해야지. 전문 시터 시장 가격이 저 정도야. 노원구에서 이 정도면 양심적인 거야. 어머니, 이건 너무 비싸요. 제 월급이 400만 원인데 어떻게 시터비로 460만 원을 써요? 그럼 안 쓰면 되지. 나한테 30만 원 주면서 한 달에 460만 원어치 서비스를 받으려고 했잖아. 하지만 어머니는 가족이잖아요. 손주인데 당연히. 그리고 우리 차로 15분 거리잖아요. 제가 딱 끊어서 말했어요. 지연아, 가족이라는 이유로 내 시간과 노동을 공짜로 쓰려고 하지 마. 15분 거리라고 우습게 보지 마. 나도 내 인생이 있어. 나도 하고 싶은 일들이 있고 만나고 싶은 사람들이 있다고. 그럼 얼마면 봐주실 거예요? 난 안 봐줘. 대신 좋은 제안이 하나 있어. 며느리가 조용해졌어요. 내일 나 친구들이랑 크루즈 여행 간다.
유럽 지중해 2주 일정이야. 진작 예약해놨는데 너희 때문에 고민하고 있었거든. 근데 이제 마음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 어머니. 참, 그리고 너희 중계동 쪽 은행 사거리 근처에 24시간 아이 돌봄 센터 있더라. 거기 알아봐. 나는 내 인생 살 거야. 저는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다음 날 새벽 저는 정말로 캐리어를 끌고 인천공항으로 갔어요. 친구들이 깜짝 놀랐어요. 정순아, 네가 정말 온 거야? 며느리한테 손주 봐달라는 얘기 들었다며? 응, 거절했어. 나도 내 인생 살아야지. 저는 2주 동안 정말 행복했어요. 지중해 바다를 보고 이탈리아 와인을 마시고 그리스 산토리니의 하얀 집들 사이를 걷고 친구들이랑 웃고 떠들고 30년 교직 생활, 남편 병수발, 아들 뒷바라지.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완전히 저만을 위한 시간이었어요. 크루즈 갑판에 서서 푸른 바다를 바라보는데 바람이 머리카락을 날리고 햇살이 따뜻하고, 아, 이게 자유구나. 그 사이에 며느리한테서 카톡이 몇 개 들어와 있었죠. 어머니, 죄송했어요. 다시 얘기할 수 있을까요? 어머니, 제가 잘못 생각했어요. 전화 좀 받아주세요. 어머니, 저 정말 힘들어요. 도와주세요. 저는 여행 끝나고 답장했어요. 나 지금 행복해. 너도 네 방법 찾아봐. 이건 나중에 아들한테 들은 얘기예요. 첫째 날부터 난리가 났대요. 며느리가 급하게 중계동 베이비시터를 알아봤는데 그분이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만 봐준다는 거예요. 시간당 2만 원. 하루 9시간이면 18만 원? 한 달이면 400만 원 가까이 되잖아. 며느리가 계산기 두드리다가 기절할 뻔했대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회사에 반차를 냈대요. 오전에만 회사 가고 오후엔 집에서 재택근무를 하겠다고요. 그런데 18개월 아기가 엄마 재택근무를 가만 놔두겠어요? 화상회의 중에 아기가 울어대서 마이크를 껐다 켰다 반복했대요. 상사가 김 과장님, 집에서 무슨 일 있습니까? 라고 물었대요. 며느리 얼굴이 빨개졌겠죠. 그게 3일째 되던 날 팀장이 불렀대요. 김 과장, 이래서는 업무에 지장이 있겠는데요. 육아휴직을 다시 쓰시든지 제대로 된 육아 대책을 마련하시든지 하세요. 며느리가 황급히 노원구 맘카페에 글을 올렸대요.
극구 18개월 아기 봐주실 분 구해요. 중계동입니다. 시급 협의 가능합니다. 댓글이 달렸대요. 시급 2만 원에 하루 8시간까지만 가능해요. 주말은 안 돼요. 저는 월 350만 원에 가능한데 대기가 한 달 있어요. 판교 쪽 전문 시터센터 알아보세요. 거긴 월 450만 원이래요. 며느리가 완전 멘붕에 빠졌대요. 그래서 결국 아들이 나섰어요. 회사에 급하게 연차를 내고 집에서 아이를 봤대요. 근데 아들이 육아를 해본 적이 있나요? 첫날부터 난리가 났어요. 기저귀 어떻게 가는지 몰라서 유튜브 보면서 30분 걸렸대요. 아기 이유식 데우다가 너무 뜨겁게 해서 아기가 입댈 뻔했고요. 낮잠 재우는 것도 전쟁이었대요. 아기가 2시간 동안 안 자고 울어댔대요. 아들이 아기 안고 중계동 아파트 단지를 50바퀴 돌았다더라고요. 저녁에 며느리가 퇴근해서 오면 아들은 소파에 널브러져서 완전 기절해 있었대요. 여보, 나 이제 알 것 같아. 우리 엄마가 왜 화났는지. 일주일째 되던 날 며느리 회사에서 경고장이 날아왔어요. 업무 집중도 저하, 회의 참석률 저조, 프로젝트 진행 지연. 며느리가 울면서 아들한테 말했대요. 여보, 어머니한테 다시 부탁해보면 안 될까? 나 이러다가 회사에서 잘릴 것 같아. 그때 아들이 딱 잘라 말했대요. 안 돼. 우리가 엄마한테 너무 못했어. 엄마도 엄마 인생이 있는데 우리가 뭐라고 엄마 인생을 빼앗을 수 있어. 15분 거리라고. 우습게 본 우리가 진짜 한심해. 그렇게 2주가 지나갔어요. 며느리는 반차와 연차를 다 써버렸고 아들은 팀장한테 찍혔고 통장에서는 베이비시터비로 300만 원이 나갔어요. 거기에 아기는 시터를 계속 바꾸니까 스트레스 받아서 밤에 3시간마다 깼고요. 며느리 눈 밑에 다크서클이 턱까지 내려왔대요. 그때쯤 제가 지중해에서 찍은 사진을 카톡에 올렸어요. 파란 하늘, 푸른 바다, 웃고 있는 제 모습. 며느리가 그 사진을 보고 울었대요. 어머니는 저렇게 행복하신데 나는 왜 이렇게 힘들까? 15분 거리라고. 어머니를 너무 우습게 본 거야. 2주 뒤 한국에 돌아왔어요. 공항에서 짐 찾는데 아들한테 전화가 왔어요. 엄마, 여행 잘 다녀오셨어요? 저희 집에 한번 들러주실 수 있어요? 아들 목소리가 좀 지쳐 있더라고요. 중계동 며느리 집에 갔더니 완전 난리가 났더라고요.
거실에 아기용품 널려 있고 싱크대에 설거지 쌓여 있고 빨래 바구니는 넘쳐 흐르고 며느리는 눈 밑에 다크서클 짙어서 완전 좀비 같았어요. 머리는 대충 묶고 옷도 구겨진 집옷 차림이었고요. 며느리가 울먹이며 말하더라고요. 어머니, 제가 정말 잘못 생각했어요. 베이비시터 구했는데 한 달에 300만 원이래요. 그것도 오후 5시까지만이고 야근하면 추가 요금 받는데요. 근데 그 시터 아주머니가 일주일 만에 그만두셨어요. 아기가 너무 보챈다고. 다른 시터 구하는데 또 일주일 걸린대요. 저 회사에서 경고장 받았어요. 아들도 헥헥거리며 말했어요. 엄마, 저도 회사에서 조퇴하고 칼퇴근하느라 눈치 보여 죽겠어요. 팀장님이 벌써 3번이나 면담 요청하셨어요. 엄마 집이 15분 거리라고. 쉽게 생각한 우리가 정말 바보였어요. 저는 소파에 앉아서 커피를 한 모금 마셨어요. 그래서 나한테 뭘 바라는 거니? 며느리가 무릎 꿇고 앉더라고요. 눈에 눈물이 가득 고였어요. 어머니, 제가 정말 잘못 생각했어요. 어머니 시간을 너무 당연하게 여겼어요. 가깝다고 해서 편하게 생각했어요. 어머니도 어머니 인생이 있으신 건데 저는 어머니를 그냥 집에 있는 할머니로만 봤어요. 시터비 350만 원이 아까워서 30만 원으로 해결하려고 했어요. 그게 얼마나 모욕적인 금액인지도 몰랐어요. 2주 동안 직접 해보니까 알았어요. 18개월 아기 돌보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정말 전쟁이었어요. 어머니께서 견적서 보내주신 460만 원, 그게 정당한 금액이었어요. 아니, 그것도 부족할 수 있겠다 싶었어요. 며느리가 정말 진심으로 사과하는 게 느껴졌어요. 저는 며느리를 똑바로 쳐다봤어요. 지연아, 내가 손주가 안 예쁜 줄 아니? 나도 서준이 보고 싶어. 근데 그건 할머니의 사랑이지. 공짜 노동이 아니야. 내가 제안할게. 내가 일주일에 이틀, 화요일하고 목요일만 봐줄게. 그것도 오전 9시부터 저녁 6시까지만. 나머지는 너희가 알아서 해. 며느리가 깜짝 놀랐어요. 그것만으로도 정말 감사해요. 그럼 돈은요? 돈은 필요 없어. 대신 조건이 있어. 네, 말씀하세요. 첫째, 내가 너희 집에서 봐주는 날은 점심이랑 간식 재료는 미리 준비해둬. 내가 손주 보느라 지쳤는데 장까지 보러 다니긴 싫어. 알겠어요. 둘째, 저녁 6시에 너희 둘 다 집에 와야 해. 지연이 너는 저녁 준비하고, 동현이 너는 손주 봐주고, 나는 좀 쉬었다가 같이 저녁 먹고 갈 거야. 셋째, 감기 걸리거나 예방접종하는 날은 너희가 병간해. 나한테 떠넘기지 마. 네, 네. 넷째, 차로 15분 거리라고 해서 콜택시처럼 부르지 마. 미리 최소 3일 전에는 알려줘. 나도 내 스케줄이 있어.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는 나를 공짜 베이비시터로 생각하지 마. 나는 네 시어머니지만 동시에 나만의 인생을 사는 한 사람이야. 며느리가 울먹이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어머니, 정말 죄송해요. 그리고 정말 감사해요. 그렇게 6개월이 지났어요. 며느리는 정말 달라졌어요. 제가 화요일, 목요일에 손주 봐주고 나면 꼭 저녁을 맛있게 차려놓고 어머니 수고하셨어요 하면서 감사 인사를 해요. 아들도 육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더라고요. 아빠 육아휴직까지 한 달 썼어요. 며느리가 결국 회사에 시간 조정을 요청해서 재택근무주 2회를 받아냈대요. 그리고 드디어 어린이집 자리도 났고요. 저는 제 루틴을 유지하고 있어요. 요즘은 노원 실버문화센터에서 스마트폰 배우기 강좌도 듣고 있어요. 손주 보는 것도 좋지만 제 인생도 소중하니까요. 지난주에 며느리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어머니, 저 처음에는 어머니가 너무 냉정하신 줄 알았어요. 뭐가 어려워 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어머니가 가르쳐 주신 거죠. 사람을 함부로 대하면 안 된다는 걸. 가깝다고 당연한 게 아니라는 걸요. 제가 서준이한테도 똑같이 가르칠게요. 누군가의 시간과 노동은 존중받아야 한다는 걸요. 거리와 상관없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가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요즘 황혼 육아가 사회 문제래요. 조부모가 손주를 키우다가 허리 다치고 우울증 걸리고 노년을 포기하는 경우가 너무 많대요. 특히 같은 동네에 사는 경우가 제일 위험하대요. 가깝다는 이유로 더 쉽게, 더 당연하게 요구하게 된대요. 손주가 예쁜 건 당연해요. 보고 싶고 안아주고 싶죠. 근데 그게 의무가 되는 순간 사랑이 부담으로 바뀝니다.
거리가 가까우니까 더 자주 사랑을 나눌 수 있다는 뜻이지, 공짜로 부릴 수 있다는 뜻이 아니에요. 60대라고 인생이 끝난 게 아니에요. 오히려 이제 시작이에요. 30년 교직 생활, 30년 아내 생활, 30년 엄마 생활. 이제 저는 박정순으로 살 거예요. 수락산도 가고 서예도 배우고 친구들이랑 여행도 다니고요. 며느리한테 보낸 그 견적서요? 제 방에 액자로 걸어놨어요. 나의 시간도 가치가 있다는 걸 잊지 않기 위해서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가족이라는 이유로, 가깝다는 이유로 당신의 시간을 공짜로 내줄 필요 없어요. 사랑은 존중 위에서 자라는 거니까요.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경험 있으세요? 댓글로 이야기 나눠봐요. 그럼 저는 이만 가볼게요. 내일 친구들이랑 제주도 가거든요. 제 선택이 옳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